교회여 일어나라. 주께서 부르시니 두려움과 실패 내려놓고 교회여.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1장 24절부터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죄악에 쩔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실 것이고 그 심판을 통하여 이스라엘을 회복시킬 것을 예언하는 내용이에요. 하나님은 이 심판을 통해 패역한 자들을 철저하게 심판하실 것을 경고하십니다. 오늘은 고난이 힘들고 괴롭지만 고난이 닥치고 나야만 자신을 돌아보는 우리의 어리석음에 대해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중학교 아이들 과학 시간에 배우는 그 내용 중에 혼합물질의 분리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둘 혹은 둘 이상의 물질이 섞인 것을 어떻게 나누는 건지 그 방법을 배우는데, 예를 들자면 물과 콩기름을 분리하는 것, 볍씨와 쭉정이를 분리하는 것, 석유 원유에서 아스팔트나 휘발유나 석유가스 등을 분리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그 내용입니다. 물과 콩기름이 섞인 경우에 밀도 차이를 이용해서 분리해요. 기름은 밀도가 작고 물은 밀도가 크기 때문에 물이 밑으로 내려앉는 그 원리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물과 콩기름의 혼합물을 분별 깔때기라는 것에 넣어서 밑으로 물이 먼저 빠져나오면은 그 꼭지를 잠그면 되는 거지요. 그러면은 물만 분리할 수 있습니다. 볍씨와 쭉정이는 소금물에 넣어서 위에 떠오르는 볍씨만 골라내는 방법을 이제 배우게 되고요. 석유 원유에서 아스팔트, 휘발유, 석유가스는 이 끓는 점을 이용해서 분리하게 됩니다. 석유가스는 25도, 휘발유는 40에서 75도, 아스팔트는 350도 이상의 온도로 그렇게 경유, 중유 등 다 분리한 다음에 그 이상의 온도에서 분리되어서 나오기 때문에 그 온도로 각기 이제 분리해낼 수 있는 거지요. 성경에도 은에서 찌꺼기를 제하는 얘기들이 여기저기 많이 언급되는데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은을 풀무에 넣어서 뜨겁게 녹이면은 그 녹는 점이 다른 금속이 위에 떠오르거나 아니면 다른 불순물들이 거기서 다 없어지거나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걸 걷어내면 되는 거예요. 때때로 하나님은 당신의 심판을 통해 이 같은 분리 작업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분리 작업은 만만한 일이 아니에요. 말씀드린 것처럼 심판입니다. 은에 섞인 찌꺼기를 분리하기 위해서 은에 엄청난 열을 가해서 녹여내는 것만큼이나 힘들고 눈물 나는 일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심판인 거겠지요.
심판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 가운데 찌꺼기 같은 것을 분리하시고 패역하고 반역하는 것들을 골라내십니다. 이것을 단순히 죄인들과 의인들이 섞여 있고 그들 중에서 의인 혹은 죄인만 골라내는 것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단지 죄인과 의인의 구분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죄성을 제거하는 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 안에 찌꺼기, 내 안에 혼잡물을 제하는 것도 같은 방법이 사용될 때가 있다라는 거지요. 그 방법 중에 하나가 전쟁이나 역병 등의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고난입니다. 고난 전에 우리가 깨닫고 고치고 바꾸고 회복하면 참 좋을 텐데 우리 인생은 그런 지혜가 부족해서 깨닫지 못하다가 고난의 때가 되고 나서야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하며 의문을 갖는 경우가 많지요. 심판이 있기 전에 뉘우쳐야 하는데 우리의 어리석음과 반역된 패역함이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게 우리 눈을 가리는 것만 같아요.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의 패역함을 의미하는 것을 상수리나무, 택한 동산으로 말하는 부분이 또 눈에 들어옵니다. 상수리나무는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이 신적 대상으로 섬기던 그 우상의 하나예요. 이것은 풍요를 약속해 준다고 믿었던 그 아세라상과 관련된 나무인데 그들은 해마다 이 나무 밑에서 풍요를 구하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택한 동산은 바로 그 아세라상을 숭배했던 장소인 거고요. 하나님을 기뻐해야 할 백성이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기뻐하는 것, 그것을 하나님은 패역으로 여기시고 그것을 바로잡으시려 심판을 하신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 현대인들은 오늘날의 교회들이 무엇을 기뻐하고 있는가? 우리는 이걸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기뻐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가? 혹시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기뻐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 질문은 우리 스스로 꼭 던져봐야 할 것입니다. 어떤 학자가 그런 말을 해요. 현대인들은 지금 자기 숭배에 빠져 있다. 자기 만족과 자기만 좋으면 그게 선이고 그게 종교이며 그게 구원인 것처럼 여긴다는 것입니다. 남들이 뭐라 하든 나만 좋으면 그만, 나만 행복하면 그만이라는 거예요. 어떤 분은 그런 얘기까지 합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가 자기만 기쁘고 자기만 만족하면 그걸 선으로 여기기 때문에 혼자 사는 것이 좋다. 골치 아프게 결혼은 왜 하냐? 그냥 우리 부부만 사는 게 좋다. 돈도 많이 들고 신경 쓸 것도 많은데 애는 뭐하러 낳느냐? 심지어 믿음에 있어서도 나만 잘 믿으면 됐지, 내가 하나님 앞에 착하게 바르게 살면 됐지, 골치 아프게 봉사는 뭐하러 하냐, 공동체는 뭐하러 신경 쓰느냐. 그저 나 혼자만의 자기 만족적인 생활과 자기 만족적인 신앙도 우리는 그게 바로 상수리 나무와 다를 것이 없는 것다. 상수리 나무와 다를 바 없는 것은 아닌지 정말 고민해 봐야 할 거예요.
코로나와 같은 이 고난이 닥쳤을 때에 우리는 지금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내 모습 가운데에 찌꺼기를 찾아내는 작업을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 안에 찌꺼기나 혼잡물은 무엇인지도 돌아봐야 합니다. 잘못을 잘못인 줄 모르고 지내왔던 것, 원래부터 있었다고 하면서 고칠 생각은 하지 않았던 그 상수리 나무가 우리 안에 있는지 돌아보고 고쳐서 정말 하나님 앞에 신실함을 세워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